오늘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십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까지 고넬료 가정에 드디어 이방인이지만 그 가정에 성령님이 임하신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십사 절 말씀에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 베드로의 설교를 어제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베드로의 그 설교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가 있었죠. 먼저 앞에 삼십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으매 그가 두루 다니시며 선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사람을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라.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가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 그를 그들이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신 후 그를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 아, 사도 베드로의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메시지, 그리고 사십삼 절에 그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들 증언하되 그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 예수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 죄사함의 은총이 임할 것이다 라는 것을 아, 듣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죄사함을 받는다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려서 어, 그의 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지도록 어, 정말 지극정성의 제사를 통하여 그의 죄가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데, 어린 양 되신 예수님, 예수님을 믿고 그의 히, 힘을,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게 된다는 사실은 놀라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아, 이렇게 풀어서 설명하는 것, 어, 사실 사도 베드로가 아, 간단하게 지금 몇 구절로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지만은 좀 더 풀어서 어, 말씀을 하였겠죠. 어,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더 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풀어서 설명을 하였을 것입니다. 사십사 절 오늘 본문 읽은 말씀처럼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님이 임하셨다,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곳에 성령님이 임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셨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하나님 말씀을 읽고 깨닫는 곳에 그때에 성령님이 임재하신다. 우리 어제 말씀 나눴던 것처럼 예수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셔가지고 선한 일과 악한 마귀 귀신을 쫓아내고 하셨던 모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주님을 믿는 자에게, 하나님 말씀을 듣는 자에게 이런 성령님이 임하시고 능력이 부어진다 하는 사실입니다. 아, 말씀이 선포되는 곳, 어, 그것을 사모해야 되고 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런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삶을 조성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간절히 읽고 가난한 마음으로 주의 말씀을 보고 또 그 말씀을 배우고 하는 과정에서 성령님의 임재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에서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 실망하고 실족하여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셨음에도, 다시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소문으로만 듣고 실족하여 내려갔던 엠마오의 제자들에게 서로 말하되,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서 옆에서 일러주었을 때에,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우리 속에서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서로 제자들이 고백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께서 구약 성경에 인자가 와서 십자가를 지고 다시 부활하심으로 구원이 이렇게 베풀어져야 될 것을 알지 못하느냐 하면서 구약 성경을 풀어주셨을 때 우리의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제자들이 고백하고, 그리고 가던 발걸음을 돌이켜서 다시 부활의 현장, 또 예루살렘에 올라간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곳에 성령이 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오늘 고넬료 가정에도 하나님의 베드로의 말씀, 설교 어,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그곳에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어, 그래서 우리 믿는 자에게 성령의 역사가 아, 나타나야 됩니다. 성령이 충만하게 에, 임재를 경험을 해야 됩니다. 그냥 아, 단순하게 이해하고 넘어가는 정도가 아니라 성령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강하게 와 닿으셔야 됩니다. 에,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에 강하게 역사하셔서 어, 사울 왕도 성령님이 임하시니까 예언도 하고 막 그렇게 황홀 선지자들, 예언자들이 황홀경에 빠지는 것처럼 그렇게 되어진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울도 어, 선지자였었는가 이런 소문이 날 정도였었죠. 하나님의 영이 강력하게 임하실 때에 사울 왕도 그렇게 선지자처럼 예언하고 어, 뜨거운 성령의 체험, 영의 체험을 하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주의 성령님이 임하셔서 우리 마음이 뜨겁게 감동이 되어지고 우리의 영이 성령의 감동함으로 우리 신앙생활이 이루어져야 될 것입니다. 사십오 절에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놀라니. 베드로와 함께 온 사람들이 있었지요. 혼자 오지 아니하고 같이 이 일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증인이 되기 위하여서 나중에 예루살렘 공의회, 이제 사도행전 십오 장에 회의가 나옵니다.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성령님이 임하시더라 하는 예루살렘 회의가 있는데, 그때 이방인들에게도 할례를 주지 말고 그냥 예수님을 믿고 은혜 받고 성령 받고 구원받는 것으로 하여서 할례를 주지 않아도 베풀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첫 번째 결의사항이 나오게 됩니다. 유대인들로서 할례를 받지 않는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의 선민의 표식으로서 반드시 예수님을 유대인들로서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이라면 할례를 받아야 됐고요. 이방인들이 경건하게 하나님을 쫓으려면은 그들도 할례를 받아서 이스라엘 하나님을 함께 믿는 표식으로 삼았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방인들에게 지금 이건 할례가 아니라 성령 부어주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을 알고 예루살렘 회의 때에 할례 없이 이방인에게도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을 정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증인으로 온 사람들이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할례받은 신자들이 이방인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으로 할례 행하지 아니하고도 성령님이 임하신다는 사실을 보게 된 것이죠. 성령 부어주심으로라고 하는 것은 원어상으로는 거룩한 하나님의 영의 선물이라는 그런 의미가 원어상에 들어있습니다. 성령 하면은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지만 이 원어상에는 하나님의 거룩한 영의 선물이 주어졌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신 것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선물로 주어주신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선물은 유대인에게도 줄 수가 있지만 이방인에게도 선물을 줄 수가 있다는 것이죠. 내 자녀에게 선물을 줄 수도 있지만 저기 내 자녀가 아닌 다른 자녀들에게도 선물을 줄 수 있다. 성령님이 선물과 같은 그러한 표현으로 베풀어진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함께 할례받은 신자들이 왔을 때 이 사실을 보고 놀라니라고 하였습니다. 이들이 이제 베드로와 함께 자기에게 있는 편견과 아집을 버리지 않으면은 계속해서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내가 이거 본 게 뭐지? 동일하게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게 임했던 성령님과 더불어서 사십육 절에 보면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러라. 성령님이 임하신 것도 눈에 보이지만은 또 한편으로는 오순절 마가다락방 때에 자기들이 체험하였던 그, 그것이 방언이었거든요. 오늘날처럼 랄랄라 방언이 아니라 이때 당시에는 다른 나라 말 언어로 표현이 되어졌었습니다. 하나의 오순절 성령 어, 임재의 표징으로서 방언이 주어졌는데 지금 이 고넬료의 이방인들에게도 성령님이 임하시면서 다른 나라 말 언어를 하게 되고 다른 나라 언어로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보여졌습니다. 동일하게 자기들이 경험하였던 성령의 마가다락방의 체험을 하여서 부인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가운데도 이러한 편견과 우리의 생각들이, 우리의 고집들이 바뀌어지고 열려진 자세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님이 이방인에게도 부어주신다는 사실을 통하여서 어, 이 베드로와 초대 유대 기독교 어, 초대교회 직분자들은 어, 열려진 자세로 이 모든 성령님이 일하시는 역사들을 보고 어, 나아가게 된 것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이렇게 열려져 있지 않았다면은 예수님도 믿고 어떻게 해요? 구약 제사도 드려야 했습니다. 열려져 있는 자세를 갖지 않는다면 안식일 토요일 날 아마 예배를 드려야 된다 해서 안식교인이 돼야 됐을 거예요. 그런데 열려진 자세로 주님의 부활하신 그날, 주의 부활하심을 통하여 우리는 모든 것의 주인이, 주, 중심이 되는 것이 예수님이다 해서 모든 것을 다 새롭게 고쳤습니다. 할례 받는 것도 할례 받지 않는 가운데서도 성령님이 임하시는 그것을 통하여서 열린 자세로 하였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는 열려진 마음, 열려진 심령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근데 열려져 있지 않고 닫혀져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과 부딪히게 돼 있습니다. 성령님과. 성령의 역사와 부딪히게 돼 있어요. 갈등을 가지게 돼요. 예. 교회가 하나가 되어져야 되는데 교회가 하나 되어지지 않고 분열과 갈등이 있는 데에는 서로 육적일 경우에 갈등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은 영적인 경우와 육적인 것이 서로 맞지 않을 때, 받아들이지 못할 때에 또 갈등이 일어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온전히 성령 공동체가 되기를 사모해야 됩니다. 성령 공동체가 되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붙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데 성령님 왜 저렇게 행동하셔? 하나님 왜 이렇게 일하셔? 우리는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는데 이러면 안 되겠죠. 열려진 마음으로 성령님이 이끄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대로 늘 새로운 길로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길, 모르는 길을 계속 하나님이 이끄시고 인도하시다가 그곳에서 배우게 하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시는 것을 보게 하시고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가 나는 것을 보게 하시고 홍해의 기적을 보게 하시고 이 모든 것들이 성령님이 이끌어 가시는 불기둥, 구름기둥이 있었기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령님의 역사에 열려져 있는 자세를 가지고 나아가기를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때 당시에는 방언을 말하였습니다. 성령님이 임한 증거로 방언을 하였을 때 이것은 그때 당시에 다른 나라 언어 방언입니다. 하나의 표징이죠. 오늘날 우리에게는 이제 성령님이 임하신 증거 가운데 하나로 방언 기도를 하는 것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맞지요. 우리 이왕 기도할 거 방언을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예언과 방언을 사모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언은 뭐 어떻게 점쳐가면서 하는 예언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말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나를 앞 이끌고 하나님 말씀이 내 생각을 지도하시고 이것이 예언입니다. 그리고 방언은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방언을 주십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우리 말로 표현할 수도 있지만은 방언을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주의 영이 이끄시며 인도하시는 기도가 있습니다. 방언을 사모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어느 날 새벽 기도 갑자기 하다가 방언이 툭 튀어나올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소리를 좀 내야 돼요. 소리를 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음악을 제가 틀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 앞에 정말 사모하는 마음으로 소리를 내서 하세요. 마스크 썼으니까 소리도 잘 나지 않잖아요. 그죠? 더 간절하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방언 기도의 은사와 은혜를, 유익을 누리시면서 기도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방언 기도를 하면서 정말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더 뜨겁게 기도할 수 있는, 그리고 성령님이 기도하게 하시는 그 흐름을 탈 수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언을 말한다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방언을 말하는 것이죠. 이 땅의 말을 했다가 이제 하나님 나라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이 성령님이 임한 증거입니다. 이전에는 이 땅에 있는 탄식과 원망과 죄악의 말, 불신의 말로 하였던 것이라면 이제 하나님이 성령님이 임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언어, 방언을 쓴다는 건 뭐예요? 사랑의 말을 쓰고 어, 은혜와 유익이 되는 말을 쓰고 인내의 말을 쓰고 믿음의 말을 쓰는 것이 방언입니다. 방언. 이런 천국 방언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님이 내게 임하셔서 나를 변화시키시고 나를 새롭게 하여 주심으로 이전에 내가 가졌던 여러 가지 육신적인 세상적인 생각과 말, 이런 것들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은혜의 말, 축복의 말, 믿음의 말, 인내의 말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십칠 절 이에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들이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세례 베풀음을 금하리요 하면서 어, 사도 베드로가 온 에, 자기와 함께 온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는 거죠. 성령님이 이렇게 베푸셨는데 누가 금하겠느냐라고 하면서 베드로가 먼저 자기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열고 이방인에게도 할례 없이 세례 베푸심을 먼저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우리의 생각과 이러한 마음이 닫혀져 있는 가운데서 충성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 충성이 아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충성을 하되 열려진 자세로 충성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사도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 열정적으로 충성을 하는데, 그런데 메시지를 전하고 삼천 명, 오천 명이 주님께로 돌아왔는데 베드로는 생각이 안 바뀌어. 말씀은 전하지만은 백성들, 사람들은, 성도들은 주님 앞에 나오지만은, 그러나 베드로가 생각이 바뀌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성령님이 탄식하시죠. 야, 새로운 길로, 새로운 방향으로 지금 나아가서 유대인과는 지금 분리되어져야 되고 새로운 은혜의 길로 나가야 되는데, 예전 구약 제사를 계속 고집하고 그리고 할례를 고집하고 그러면서 율법을 고집하고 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런 모든 보는 것을 보고 어, 깨닫고 어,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더 많이 사용하시는 사람은 누구예요? 어떤 면에서는 사도 바울이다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어때요? 예, 완전히 다 모든 걸 다 새롭게, 예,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이 있었죠. 사도 바울이야말로 자기의 편견이 있었던 거예요. 아니, 하나님 말고 메시아, 예수님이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인정하지 않으면 오히려 핍박을 했었죠. 그런데 그 굳어졌던 그런 생각들이, 아집들이 다메섹에서 직접 마주치면서 깨져버렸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새롭게 보기 시작하였죠. 예, 사도 바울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완전히 새롭게 변화되어지고 성령님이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삶을 살았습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빌립보에서 어, 어, 곤장을 맞고 감옥에 갇히고 죽임을 당할 뻔하였지만은 다시 놓여지는 그 다음날 또 그 멍든 몸을 가지고, 깨진 몸을 가지고 또 이웃 동네에 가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로마에 가고 유럽 복음 전도를 가는 거예요. 가면서 계속 깨지고 부서져도 다시 일어나는 거예요. 예. 그러면서 복음을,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것에 모든 것을 초점을 맞춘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베드로의 열려진 모습에 세례를 베풉니다. 사십팔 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 세례를 베푸노라. 그들이 베드로에게 며칠 더 머무기를 청하니라. 자, 이렇게 열려지니까는 그들 가운데 교제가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어, 열려진 거기에 베드로와 함께 며칠 더 머물면서 교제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더 함께 나누는 시간들을 갖게 되었죠. 아마 이 며칠 더 머무는 이 시간을 통해서 어떤 시간을 가졌을까요? 베드로는 아, 유대인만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경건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을 가진 줄 알았더니 고넬료는 더할, 고넬료는 행함과 구제와 자기 식솔들과 종과 부하들까지 해서 하나님을 믿고 섬기게 하는 훌륭한 리더십과 지도력과 영적인 믿음의 영향력이 있는 것을 보고 베드로가 아마 깜짝 놀랐을 거예요. 이야, 겸손해야 되겠다. 이방인 가운데서도 이렇게 하나님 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우리 가운데서는 믿지 않는 사람 가운데서 열심히 예수님만 믿게 되면은 열심히 정말 잘 믿는 그러한 사람, 나보다 더, 나보다 더 하나님을 더 잘 믿고 더 아름답게 믿고 더 열심히 믿고 하는 사람들이 믿지 않는 가운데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가 있어요. 예. 믿지 않는 이방인 고넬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회 다닌다고 하면서 가지고 있었던 편견이 깨지는 날이 있을 거예요. 야, 나는 예수님 믿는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사는데 믿지 않는 이방인들은 믿지 않는 가운데서 저렇게 생활하는데 믿음이 들어가면 얼마나 성실하고 믿음이 들어가면 하나님을 얼마나 순수하게 믿고. 그래서 제가 가끔 이런 생각 갖습니다. 아, 교회는 다니지 않는데 굉장히 사람이 예, 바르고 순수하고 또 굉장히 그 사람이 예, 충성스럽고 빠진 게 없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야, 이분이 예수님 믿으면 정말 충성스럽고 정말 예수님을 순수하게 사랑하고 어, 그 모든 일에 굉장히 성실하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야, 이분이 예수님 믿었으면 하는 이런 생각을 우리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 가운데에서 그런 걸 느낍니다. 그래서 야, 예수님 믿, 믿을 수 있도록 기도하는 마음이 생기기도 하는데 우리 주변에 이런 고넬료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과 함께 머물면서 함께 청하면서 베드로는 정말 도전받고, 또 고넬료는 또 베드로, 자기에게 없었던 베드로 사도의 영적인 부분과 그리고 또 말씀의 권능을 보면서 더 큰 은혜를 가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성령의 사모함, 성령의 임재와 능력을 사모하고 천국 방언 말하기를 사모하고 믿는 주의 사람들이 주 안에서 진정한 교제를 나누면서 도전을 받고 주의 나라 영광에 하여 힘껏 달려가는 복된 날이 될 수 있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